아프리카 콩고민주공화국의 교도소에서 수용자들이 지난 2일 집단 탈옥을 시도했는데요. 탈옥을 시도하던 수용자 129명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콩고민주공화국의 교도소에서 집단 탈옥을 시도하던 수용자 129명이 숨졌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는데요. 민주콩고 내무부는 이들 가운데 24명은 경고 사격으로 사망했고 현재 부상을 입은 59명을 치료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사망자 대부분은 과밀한 교도소에서 한쪽으로 몰리는 과정에서 목숨을 잃은 것으로 추정된다고 전했습니다.
Ce lundi 2 septembre 2024, aux alentours de 2 heures du matin, une tentative d'évasion massive à la prison centrale de Makala a débouché sur des pertes en vies humaines et des dégâts matériels importants. Le bilan provisoire sur le plan humain s'élève à 129 morts, dont 24 par balle.
한편 당국은 수용자들의 공격으로 교도소 시설 일부가 불에 탔으나 현재는 질서를 회복했다고 덧붙였는데요. 콘스탄트 무탐바 법무장관은 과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새 교도소를 짓고 수용자 이송을 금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관광객으로 붐벼야 할 그리스 중부 항구도시 볼로스의 모래사장이 죽은 물고기 떼로 뒤덮였는데요. 당국은 악취가 심해 관광산업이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최근 그리스 중부 항구도시 볼로스에서는 배를 허옇게 드러낸 물고기 떼가 항구를 가득 채웠는데요. 볼로스 당국은 칼라 호수에서 시작해 동쪽으로 20km 떨어진 곳까지 죽은 물고기 수백만 마리가 있다며 현재 수거 작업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Μεγάλες μάζες νεκρών ψαριών του γλυκού νερού. Είναι ψάρια που ήρθαν από τον ταμιευτήρα της Κάρλας.
한편 죽은 물고기들이 부패하면서 극심한 악취로 숨을 쉬기조차 힘든 정도인데요. 죽은 물고기에서 나오는 악취로 해변을 찾는 관광객이 발걸음을 돌린 탓에 관광객 맞이에 분주했던 해변 상점들은 대부분 휴업 상태입니다.
Μετά τις πλημμύρες, η πόλη μας έχει καταστραφεί. Η θάλασσα, ο Παγασικός έχει γεμίσει ψάρια από την Κάρλα. Ο τζίρος μας έχει πέσει κάτω 80%. Από πέρυσι μέχρι φέτος είχα 20 άτομα προσωπικό και φέτος έχω μόνο 8.
볼로스 지역 상공회의소는 해안가의 심한 악취가 주민과 방문객 모두에게 혐오감을 주고 관광산업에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한편 볼로스를 뒤덮은 죽은 물고기는 지난해 발생한 대홍수의 영향 때문으로 분석된다고 주요 언론은 보도했습니다. 할리우드 스타들이 사용했던 물건이 경매에 출품됐는데요. 어떤 물건들이 나왔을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반짝반짝 장신구부터 오래된 서적까지 다양한 물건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이 400여 개의 물품들은 바로 할리우드 스타들이 사용했던 소중한 물건들입니다. 세계의 스타 마릴린 먼로의 목걸이, 로큰롤의 황제 엘비스 프레슬리의 반지, 팝 음악의 역사를 뒤흔든 비치보이스의 자필 편지 등이 경매에 등장했는데요.
This particular auction has some pretty powerful pieces as far as emotional connections for people.
특히 엘비스 프레슬리의 반지는 무려 8천만 원에 낙찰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I think one of my favorites is the ram ring with diamonds on it. This was Elvis's ring that he gifted to one of his backup singers from How Great Thou Art.
할리우드 스타들의 물품이 어느 정도의 가치를 자랑할지 정말 기대됩니다. 프랑스에서는 아주 특별한 서핑 대회가 열렸는데요. 연에 매달려 파도를 넘나드는 카이트 서핑 대회 현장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사람들이 시원하게 파도를 가르며 서핑을 즐기고 있는데요. 그런데 선수들 모두 연에 매달려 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전용 연에 매달려 보트를 탄 상태로 파도 위를 달리는 카이트 서핑 대회가 열렸는데요. 거센 파도를 뚫고 날면서 동시에 멋진 기교까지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날 남자부 경기에서는 홈팀인 프랑스 선수가, 여자부 경기에서는 브라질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멋진 도전에 나선 모든 참가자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핫이슈였습니다.